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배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찬양 받으시기
주님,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오직 주님을 찬양합니다.
Who breaks the power of sin and darkness, whose love is mighty and so much stronger, the King of glory, the King above all kings. Who shakes the whole earth with holy thunder and leaves us breathless in awe and wonder, the King of glory, the King above all kings. This is amazing grace. This is unfailing love. That you would take my place, that you would bear my cross. You laid down your life, that I would be set free. Oh, Jesus, I sing for all that you've done for me.
Who brings our chaos back into order? Who makes the orphan a son and daughter? The King of glory, the King of glory, who rules the nations with truth and justice, shines like the sun in all of its brilliance. The King of glory, the King above all kings. Yeah, this is amazing grace. This is unfailing love. That you would take my place, that you would bear my cross. You laid down your life, that I would be set free. Oh, Jesus, I sing for all that you've done for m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the grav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the grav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is the King who conquered the grave. Worthy is the Lamb who was slain. Worthy, worthy, worthy. Oh, this is amazing grace. This is unfailing love. That you would take my place, that you would bear my cross. You laid down your life, that I would be set free. Oh, Jesus, I sing for all that you've done for me. All that you've done for me.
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영광교회 팀청년부 20대 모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예배 잘 드리셨나요? 또 오늘 전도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또 우리가 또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는데 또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우리 말씀을 통해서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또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제 우연히 청년들을 조금 만나게 됐어요. 교회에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그냥 되게 반가웠어요. 너무 반가웠는데 되게 아쉬웠던 건 뭐냐면은 그냥 평소 같았으면 그렇게 자주 보고 이렇게 교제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쉬웠는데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볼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 같이 인사하면서 또 우리 오늘은 특별하게 우리가 전체 목장 모임을 만들게 됐습니다. 원래는 이제 우리가 목장별로 이렇게 나눠져서 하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전체가 모여서 우리가 목장 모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요. 네.
안 뜹니다, 전도사님.
안 돼요?
네.
안 돼요?
안 떠요.
테크니컬 이슈가 있어서. 네, 우리가 전체는 우리가 그렇지 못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번에는 전체 목장 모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장별로 모이는 게 아니라 전체 이제 제가 인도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줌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전체 모여서 저랑 여러분이 소통을 하면서 또 우리 말씀을 나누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목장별로 나눠주셔서 오늘도 두 목장씩 나눠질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눠주셔서 또 같이 목장 모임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이거 끝나고 줌 링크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또 그걸 타고 지금 들어오셔서 아마 지금쯤 이제 올라갔을 거예요. 링크 올라갔으니까 여러분 함께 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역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택시 2회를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1회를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우리 팀청년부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여러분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이제 팀 택시라는 그런 컨텐츠를 우리가 한번 해봤는데 또 혹시 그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번에는 좀 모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혹시 내가 저기 나 출연해보고 싶다, 한번 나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우리가 그런 고민 상담 혹은 신앙 상담, 또 혹은 그냥 근황을 나누면서 그냥 우리가 같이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원하면 목적지까지 태워다 드립니다. <laughs> 네, 여기서 여러분 오셔서 혹시라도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우리 간사님들 혹은 교구장님에게 말씀을 해주시면요, 저희가 준비를 해서 또 우리 게스트 분, 섭외되는 게스트 분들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되고요. 또 자격 조건은 우리 팀 청년부, 우리 청년들 혹은 누구나 됩니다. <laughs> 누구나 되니까 걱정 말고 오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영혼 지금 50일 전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다 써보셨나요? 우리가 사실 주위에 굉장히 믿지 않는 사람 혹은 그게 내 가족일 수도 있고 내 친구일 수도 있고 혹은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 모일 수 없지만 더욱더 브로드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더욱더 열렸다고 저는 생각해요. 또 한국에 계신 부모님 혹은 한국에 계신 우리 친척들, 또 우리 미국에 있지만 아직 예수를 모르는 그런 여러분들의 직장 동료들 같이 해서 우리가 같이 좀 마음을 모아서 세 명의 이름을 좀 쓰고요. 우리가 이 전도 운동에, 교회적으로 이루어지는 전도 운동에 우리도 함께 동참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세 명을 작정을 했어요. 그래서 쓰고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또 같이 세 명을 좀 한번 작정해 보시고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적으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전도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툴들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들 저희가 링크로 또 보내드릴 텐데 그 링크들을 또 활용하셔서 우리 청년들도 같이 전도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근데 우리 청년들은 되게 전도 잘하는 거 여러분 아세요? 막 친구들 막 데리고 오고 직장 동료들 막 데리고 오고 막 이랬는데 우리는 진짜 전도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우리가 이 코로나에 지금 모이지 못해도 그래도 우리는 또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됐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요즘 이제 말씀으로 다시 우리가 집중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큐티를 좀 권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한 장, 신약 한 장 이렇게 읽고 있는데 또 여러분 같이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또 우리가 같이 하나의 스피릿으로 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그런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하루에 한 장 큐티 말씀 읽기, 구약 한 장, 신약 한 장 읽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그런 툴들을 좀 이제 제공해 더욱더 액티브하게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 또 혹시 팀 청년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또 큐티 말씀을 이해하는 그런 툴로 좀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새벽 예배도 있으니까요. 또 언제든지 다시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꼭 말씀 읽고 또 우리가 그날그날 하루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지 또 그 말씀을 꼭 알고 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이유에서 좀 특별한 날이에요. 두 가지. 왜 두 가지냐면 첫 번째, 혹시 아는 사람? 네, 혹시 아는 사람? 두 가지 이유의 첫 번째, 이 특히 굉장히 특별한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전체 목장 모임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게 첫 번째로 하는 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오늘 새롭게 우리 팀 청년부에 아마 처음 접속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처음 오늘 팀 청년부에 올라오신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KYM이라고 아시죠? KYM. 한어 중고등부인데요. 그곳에서 이제 같이 있다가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팀 청년부로 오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나이가 아직 20살이 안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 아주 영비죠, 영비. 우리 진짜 우리 팀 청년부의 이제 초막내들이 될 텐데, 그분들이 이제 우리 팀 청년부로 오게 됐습니다. 우리 총 9명의 청년들이 오게 됐는데요. 대표로 우리 한 두 분이 여러분들께 인사하고 싶어서 또 제가 같이 또 영상으로 또 음성으로 같이 인사할 수 있게 기회를 드렸는데요. 또 우리 같이 한번 그분들의 인사말을 한번 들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레베카라고 합니다. 에콰도르에서 왔었고, 고등학교도 졸업했습니다. 이제 팀으로 가기로 결심했으니까 저 잘 부탁드리고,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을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팀 청년부에 올라온 18살 최모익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KYM 한어중고등부에서 찬양 인도자를 맡고 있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났어요. 네, 여러분 우리 팀 청년부에 오신 우리 KYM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최모익 형제님, 이나영 자매님, 최서원, 수빈, 혜원, 케빈, 황정민, 레베카, 그릭 형제님까지 우리 9명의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서 이렇게 오시게 됐는데, 물론 다 인사를 한 번에 하지 못했지만 우리가 차차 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알아갈 텐데, 우리 처음 우리 접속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환영의 박수 한번 할까요? 아, 네, 너무 환영합니다. 너무 환영합니다. 네, 너무 잘 오셨고요. 네, 우리 팀 청년부 20대 청년부죠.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20대의 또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우리 그 삶의 여정 속에서 또 같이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굳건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인터뷰한 우리 모익 형제님과 우리 특히 레베카 자매님, 제가 되게 감동을 받은 감동과 놀람이 있었던 거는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서 제가 굉장히 놀랐는데, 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너무 잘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주저없이 여기 또 계신 우리 모든 분들 이외에 또 주위에 아는 분들 있으면 또 함께 조인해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좀 안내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또 특별한 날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두 번째 특별한 이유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창세기를 우리가 이제 마무리를 오늘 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49장까지 우리가 말씀을 봤는데 창세기가 이제 50장으로 끝이 납니다. 처음에 우리가 언제 시작했는지 아세요? 우리가 2020년 1월 달에 처음에 시작했어요. 그래서 1월 달에 처음에 창세기를 쭉 시작으로 해서 우리가 한 6개월 정도 시간을 달려왔는데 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쭉 중간에 왔으면 많이 까먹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한번 정리를 하고 또 우리 그 창세기 가운데 또 하나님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무엇인가를 한번 좀 생각하면서 같이 나누면서 또 그런 뜨거운 시간을 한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링크가 준비됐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유튜브에 접속을 하지 마시고요. 줌으로 접속을 하셔서 또 같이 자유롭게 모두 들어오시면요, 제가 줌으로 바꿔서 바로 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스페셜하게 퀴즈도 좀 준비한 거 아세요? 네, 선물 걸고 오늘도 퀴즈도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나 모르고 계시나 또 아시는 분들에게는 또 소정의 상품을 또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요. 자, 지금부터 이제 줌으로 전체 카톡방 보시면은 우리 사랑하는 교구장님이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마련해 놓습니다. 줌 접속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네, 이제 들어오셔서 빨리빨리 지금부터 빨리 들어가는 거야. 빨리빨리 들어가는 거야. 지금부터 들어가셔서 네, 우리 줌에서 같이 만나요. 줌에서 만나서 네, 지금 들어오고 있나요? 네네네. 그래서 네, 한 명 들어왔다고 합니다. 네, 나머지 분들 분발해서 얼른 얼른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장실 갔다 오실 분들은 얼른 잠깐 갔다 오시고. 자, 그럼 우리 바로 줌에서 이제 정확하게 지금 3시 10분이거든요. 3시 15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 텐데요. 5분 시간 텀을 좀 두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바로바로 들어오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만나요. 안녕.